오늘은 부모님의 은혜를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어버이날입니다. 몸이 불편한 시댁 어른들을 삼십 년 동안 보살핀 며느리와 구십 대 노모를 극진히 모시고 있는 칠십 대 아들까지 묵묵히 효를 실천하는 사람들을 박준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시어머니를 위해 정성스레 아침상을 차린 도화숙 씨.
어머니 천천히 드시고 꼭꼭 씹어가.
치매에 걸린 시어머니를 칠 년째 보살피고 있습니다. 결혼 직후 치매를 앓던 시할머니, 그리고 뇌경색으로 쓰러진 시아버지, 중병을 앓는 시어른들을 돌본 게 벌써 삼십 년 세월입니다. 결혼 생활 대부분이 고된 병수발로 채워졌지만 미소를 잃지 않습니다.
시할머니까지 치면 제가 시집 온 지가 한 삼십칠 년 됐으니까 한 삼십 년은 됐겠네요.
지치지 않고 어르신들을 돌본 비결, 도 씨는 시어머니로부터 보고 배운 걸 따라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.
어머님이 시할머니한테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. 제가 그런 걸 많이 또 살면서 이제 스펀지처럼 스며들은 것 같아요. 아, 나도 어머님한테 저렇게 해야 되겠다.
일흔세 살 이재열 할아버지가 거동이 불편한 어머니에게 꼼꼼히 안마를 해드립니다. 자신도 머리가 희끗희끗한 노인이지만 지난해 고혈압으로 쓰러진 아흔다섯 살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있습니다. 어머니와 함께 갔던 제주도 여행. 쓰러지시기 전 더 많은 곳을 보여드리지 못한 게 못내 마음에 걸립니다.
내 키울 때 잠, 밤에 잠 안 자고 선잠 자면서 날 키웠잖아요. 그걸 생각할 때 이제 내가 내가 그래 이제 어머니 모시는 게 맞다.
가족의 의미가 갈수록 퇴색하는 지금 묵묵히 효를 실천하는 이들의 모습이 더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. KBS 뉴스 박준우입니다.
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요. 네.